하나, 이런 식으로 다시 해서 방어 좀 우선 20개씩만 한번 해볼게요.
들고 올 것이다 지금. 잘하더라.
마주보고 그대로 하나, 빠지면서 걷어내고, 다시 둘, 빠지면서 걷어내고. 하되 주의해야 될 게, 걷어낼 때 이렇게 쭉 밀거나 하지 마세요. 가볍게 툭 치듯이, 툭 치듯이 다시 방어, 다시 툭 치듯이 방어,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준비. 20회씩
네. 제가 방어해.
돌려차기를 그냥 하시.
빠지면서,
빠지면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차는
좀 천천히. 그렇지. 그냥 쭉 넘겨줘. 그냥. 방어 테크닉으로 올리기 위한 내용이니까 공격을 실제로 맞춘다는 개념으로 안 해도 돼요. 방어가 늘 수 있게.
선생님 좀 빠져요.
조금 낮게 차줘야겠다.
주문해, 주문. 뛰는 대로 찾아.
자,
이렇게 딱 주문을 하면 되잖아요.
네, 주문을 해야 아, 주문하고 있어요?
주문제. 주문제 킥이야, 이거.
자, 좀만 더 천천히 이렇게 하면. 좀만 천천히. 아, 예, 딱 좋아요.
잘했어, 잘했어.
손님이 입맛이 까다롭네.
아, 예.
<laughs>
네. 세 번 빼주시고요.
맞춤형, 맞춤형으로다가.
높이 좀 낮춰주시고요. 아.
아, 어지러워. 마지막 신호해 주시고.
빠지면, 우리가 방어를 한다는 거는 내가 안 맞거나, 그죠? 내가 데미지를 최소화하거나 그런 게 목적이잖아. 근데 앞에 손만 걷어낼 수도 있겠지만 거리까지 같이 활용하면 좀 더 내가 맞을 확률이 더 적어지겠죠. 그런 의미에서 같이 빠지면서 방어를 하는 거예요. 방어. 자, 발 바꿔서 하고 빠지면서, 그렇죠.
아, 네.
등 팔목.
아, 여기 이렇게.
네.
등 팔목.
아, 여기로 이렇게 하면 되네?
네네. 네네.
<clears throat> 그럼 빠지는 건 그냥 두 발 동시에 빠지면 되고.
네네. 두 발 정도 빠지면서. 그렇죠. 자.
맞아.
음.
멍청을 놓을게요. 네.
네.
많이 빠질 거예요.
다시. 네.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.
실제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실 안 피해서 안 맞으셔도 포기할 수 있어요.
안 그러면 손이 맞으니까. 지금 글러브를 끼고 있지만은 일상생활에서 글러브를 끼진
네,
네, 실제로
않으시죠?
네.
오늘은 선생님 여기를 차니까 사실은 원래 빠지셔서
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. 다시, 그렇죠. 그래서
이렇게
돌고, 그렇지. 여덟, 아홉, 그렇죠.
그냥 세게 때리고
열, 그렇지. 다시, 하나, 둘,
네, 빨리 할 필요 없어요.
다시 셋,
다섯.
넷, 다섯.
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. 그렇지.
사범님, 저 손의 역할은 뭔가요?
네?
손은 그냥 갖다 대기만 하나요? 살짝?
갖다 대고 살짝 밀어주는 거죠.
돌려차기 같은 경우에는 진행 방향으로 힘을 흘려주는 개념이에요. 네.
음.
그 대신 툭 쳐서, 툭 쳐서. 그래야지 방어를 할 때, 방어하는 순간에 거리가 길어지면 다른 방어를 할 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툭 쳐서 가볍게.
동작하는 게 기다려.
우리가 손을 걷을 때 툭 치듯이 이렇게 안 맞게 그런 개념이에요.
오세요 이제.
네.